많이 보인 게, 자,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해서 채상병 특검, 이거는 제삼자 추천안으로 가는 게 맞다. 그 특검 하자는 게 한동훈 입장이거든요. 그런데 정작 이 댓글 문제, 장예찬 고소도 못하고 있는 댓글 문제에 대해서는 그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는. 응? 이거 특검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이런 말합니다. 뭐 우리가 안보에 대해서 어, 채상병 문제를 회피하다 보면 의심을 받을 수뿐이 없다. 지금 채상병 특검 문제가 안보 문제입니까, 여러분들? 아, 이게 안보 문제였어요? 채상병, 채상병이 전투하다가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이거는 재난 상황에서 민간인 수색 작업 중에 벌어진 일이에요. 이게 무슨 안보 문제입니까? 근데 왜 나머지 후보들이 그걸 얘기를 못해? 안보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안전 문제라고, 안전 문제. 어? 그 안전 문제도 사단장이 이번에 불송치됐잖아. 어? 혐의 없음이 나왔어요. 이미 끝난 사안이 돼버린 거야. 그리고 이 안전 불감증으로 인해서 어, 대대장 및 중대장이 지금 기소가 될 위기에 처해, 처해 있는 거죠. 그 부분은. 더 조사를 하면 아마 중대장까지 내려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검찰선에서는. 이게 무슨 안보 문제예요? 안보 문제에 불안 요소가 있다면 어? 우파들이 털고 나가야 된다. 뭔 개소리를 하는 겁니까? 이게 안, 여러분들 지금 이게 안보 문제예요, 이게? 어? 아니잖아. 이게 안전 문제잖아. 근데 자식, 자기 자신의 이 여론 조작, 이건 제이의 드루킹 사건이거든. 이 자유민주주의를 해치는 거야. 어떻게 보면 이게 안보 문제지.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인 여론 형성을 방해하는 행위. 이게 안보 문제지. 근데 그거는 특검 필요 없다는 거야. 이런 이중적인 행태를 보이더라니까, 한동훈이가. 와, 진짜. 하여튼 국민의힘.